이 시간 우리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골로새서 4장 7절부터 11절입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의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을 주 안에서 함께 된 종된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그리고 내 옆에 혹시 믿을 만한 사람, 신뢰할 만한 사람이 몇 명이 되십니까? 참 사람을 신뢰하고 믿는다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네이버에 보면 벼룩시장이라는 뭔지 아시겠죠? 벼룩시장이라는 그 저기가 있는데 거기에 한 사람이 스트라에 사는 한 여자분께서 어느 한 같이 옆에 사는 한 분에게 사기를 당했는데 5만 불을 사기를 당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분을 계속 그분에 대한 글을 쭉 올리더라고요. 유튜브가 아니면 그 사람의 이름과 또 그 주소랑 그 거명을 해드리고 싶지만 아무튼 믿었기 때문에 5만 불을 빌려드렸어요. 그런데 받고 난 후부터는 안면을 바꾸더라는 거예요. 몇 년이 됐는데도 주질 않는 거예요. 믿었거든요. 5만 불을 줄 정도면 얼마나 신뢰하는 사람이었겠습니까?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뭐 누구를 믿느니 내 주먹을 믿지 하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정말 믿기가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지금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마음 한 구석에 따뜻함과 따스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구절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함께라는 그 말을 네 번을 쓰면서 표현한 바울의 마음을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하여 느낄 수가 있습니다. 7절에 신실한 일꾼이여 주 안에 함께 된 종, 자, 그리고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냈노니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그리고 11절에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함께라는 단어가 어쩌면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함께 주의 나라 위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야, 저 사람을 믿느니 그냥 내가 혼자 살겠다라고 하는 그 말이 아니라 한 공동체 안에 우리가 만나고 함께 예배하고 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한다면 이 함께라는 이 아름다운 단어가 우리 삶 가운데 늘 고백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주에 목요일날 영성 기도회를 올라갑니다. 지금 75분 5명 정도가 등록을 하셨는데 계획에는 90명에서 100명 정도 올라가서 함께 예배하고 싶은 그 마음이 있습니다. 어저께 우리 조원호 장로님과 함께 음향을 세팅하고 그 다음에 내려왔는데 이번 돌아오면 또 화요일날 또 올라가야 돼요. 그런데 하면서 장로님과 함께하니 덜 외롭고 힘들지가 않더라고요. 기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역사의 은혜를 참여할 때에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구함을 통하여서 그 예배 시간마다 치유의 역사들과 또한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들을, 성령의 역사심들을 체험하는 그런 예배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읽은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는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이 만나고 함께했던 믿음의 동역자들을 소개하고 안부를 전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7절부터 두기고 오네시모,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사촌 마가와 에바브로, 라오디게아, 누가와 데마의 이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도 있지만 대부분 생소하게 느껴지는 사람도 이름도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어 구원받은 후에 성도로서, 그리고 더 나아가 복음의 사역자로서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이들을 자랑스럽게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소개하고 이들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함께 사역하는 동역자임을 알려주므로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도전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만이 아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강한 도전이 되는 메시지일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게 보낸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 소개한 두기고에 대해 함께 나누면서 함께 신앙의 도전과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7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된 종이 된 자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의 여기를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두기고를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된 종된 자라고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두기고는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게 쓴 편지를 전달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상황을 전하고 자신의 사역을 위하여 보냄을 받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7절에 두기고를 소개하면서 두기고와 내 모든 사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라고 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기고는 사도행전 20장 4절에 처음 이름이 거명됩니다. 사도 바울이 3차 선교를 마무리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에 자신을 해치려고 하는 유대인들을 피해 마게도냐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계획을 변경합니다. 소아시아로 돌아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에 아시아 출신 두기고를 함께 데리고 갔던 것입니다. 두기고를 데리고 간 이유는 성경에 말하고 있지 않지만 말씀 속에 나오는 것처럼 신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믿을 만한 사람이었기에, 변함없는 사람이었기에 바울은 이 두기고를 함께 선교사에게 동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도 두기고가 전하였습니다. 에베소 6장 21절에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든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받는 형제요 주 안에서 신실한 일꾼 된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가 읽은 골로새서의 편지도 두기고가 들고 와서 전한 편지였습니다. 8절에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그 당시 편지를 전달하는 것은 지금 우리 시대처럼 택배나 우편 배달부가 편지나 소포를 그냥 우체통에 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편지를 보낸 사람의 사정과 형편, 마음과 상황을 편지받는 사람에게 자세하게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편지를 보낸 사람의 상대방의 사정과 형편, 상황을 잘 파악하고 다시 편지를 보낸 사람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소식을 전하고 소식을 받아 전달하는 역할이 이 두기고의 역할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 내 마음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사람, 편지를 전달자로 세우는 것입니다. 두기고가 바울에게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께 이러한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신실한 종이라고, 변함없는 순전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는 사람이십니까? 아니면 내 감정 따라서, 내 상황 따라서 바뀌는 삶이 혹시 나의 삶의 모습은 아닌지. 더 나아가 편지를 배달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에서 골로새까지의 거리가 약 2000km였습니다. 그 먼 거리를 바다를 건너고 산을 넘고 광야를 지난 것, 그리고 강도의 위험 등 많은 장애물과 시간이 걸리는 어려운 그 순간이 그에게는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두기고는 그런 위험을 마다하지 않고 신실하게 바울의 편지를 골로새 교회와 에베소 교회에 전달하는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에게 두기고는 다른 누구보다, 다른 사람 누구보다 가장 신뢰한 사람이었고 맡길 수 있는 신실한 동역자요 전달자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바울에게 두기고와 같은 신뢰할 수 있고 맡길 수 있는 동역자가 있었던 것처럼 복음을 전할 두기고와 같은 그 사람을 지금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이 찾는 두기고 그 사람이 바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를 향하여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된 종된 자라고 그를 불렀던 것입니다. 믿을 만한 사람, 하나님의 일을 맡길 만한 신실한 일꾼이다라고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두기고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며 하나님께 신실하며 변함없는, 그리고 늘 순전한 영혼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사람으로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된 자라고요. 두기고의 그 신실함과 주 안에 종이 된 모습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는 주님의 종입니다. 교회에서 목사, 장로, 권사, 집사, 구역장, 부장, 성도로 불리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복음의 일꾼이고 말씀의 일꾼이고 주님의 몸된 교회의 일꾼으로 주님의 명령과 뜻에 신실하게 순종하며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서울의 한 대형 교회에 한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그 장로님의 교회를 섬기시다가 은혜를 받고 신학을 하고 네팔 선교사로 파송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70대가 되셔서 이제 본 교회에서 은퇴하시라고 연락을 주었습니다. 은퇴를 안 하겠다고요. 다시 계속 이 네팔에서 내 삶이 마치는 그날까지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본교에서 들어오시라고, 노후에 교회 와서 봉사하고 좀 안식을 취하라고 하는 그렇게 종용을 합니다. 그러고 난 후에 며칠 후에 이 선교사님이 실종이 됐어요. 사라졌어요. 그리고 몇 년 후에 다른 네팔의 다른 지역에서 가장 오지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 선교사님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한 영혼을 붙잡고 자신의 삶을 순전한 모습으로 던지고 있는 그 선교사의 그 열정과 그 마음, 편안하게 살기보다는 복음을 전하다가 값지게 인생을 마무리하고 싶다는 그 말을 남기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5장에 달란트를 맡긴 종이 그 청지기의 일을 잘 감당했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시며 하늘의 상을 주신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며, 내가 너를 신뢰한다고, 너라면 내가 개런티한다라고 하는 인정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객체가 아니라 우리는 지체입니다. 함께 정말 하나님의 나라 위에 하나님의 영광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쟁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어저께 정말 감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성도분들 중에서 교회 안 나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한 분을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요. 물론 이게 스팸이고 이제 막 이상한 전화인 줄 알고 안 받으시더라고요. 문자를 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드니 순복음교회 사역하는 이은성 목사입니다. 시간 되시면 전화 좀 부탁합니다. 문자를 남겼어요. 그런데 오늘 어저께 보냈는데, 그저께네. 그저께 보냈는데 어저께 기도원에서 일할 때 문자가 온 거예요. 시간 되시면 전화 주세요. 근데 바빠서 안 하고 저녁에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김윤희라는 성도분이신데 교회에 딱 한 번 나오셨대요. 근데 어떻게 알고 전화를 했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보면 딱 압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걸렸으니까 이제 교회 나오시는 것밖에 없습니다. 나오십시오. 그랬더니 스트라에서 어떻게 교회 버스를 어떻게 타냐고 하는 그 질문을 하면서 교회 나오겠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오면은 좀 외로울 것 같은데 그 얘기 하길래 오시면 제가 안내하면서 쌍손 들어 환영하겠다고 하는 그 좀 뭐랄까 농담이랄까요, 조크를 던지면서 환영한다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아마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아마 축하할 겁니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를 저장하고 이번 돌아온 주일날 만나기로 했습니다. 지금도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습니다. 전화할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픈 것이 무엇이냐면, 감사한 거는 이렇게 한 영혼을 건지는 것이 정말 감사한데, 전화할 때 옛날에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제 교회를 안 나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참 이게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습니다. 오늘 두기고처럼 바울이 두기고를 소개하면서 얼마나 그 따뜻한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내가 두기고라면 내가 개런티한다고, 신뢰한다고, 신실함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는 이 두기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두기고와 같은 그 신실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